네, 안녕하세요. 오세훈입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새정치와 투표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서 국민 여러분을 또 응원하기 위해서 핑크 챌린지에 참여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제 희망의 메시지는 변화입니다. 바꿔야 합니다. 그래야 무지하게 고집을 피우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 각성시켜서 새롭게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를 통해서 변화의 메시지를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해 주십시오. 서민들의 피눈물과 서민들의 한숨을 담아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날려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메시지는 변화입니다. 여러분, 제가 선택한 다음 챌린지 참여해 주실 분은 제 바로 옆 지역구 광진갑의 김병민 후보, 그리고 또 이곳에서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남양주의 주광덕 후보입니다. 이분들도 함께 동참하셔서 대한민국을 위한 희망의 변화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유권자 여러분, 호소드립니다. 꼭 바꿔주십시오. 문재인 대통령 정신 차리도록 각성시켜 주십시오. 투표는 무조건 두 번째 칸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